안녕하세요. 피팅룸에서 입어본 가을 옷들 소개해드릴게요. 코스에서 나온 니트 집업이에요. 저는 두 컬러 중에 베이지 컬러 입어봤어요. 기장이 조금 애매해 보여서 짧게 입으려고 저는 X small 사이즈 입어봤는데 길이는 딱 좋았습니다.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는 집업 스타일이라서 암홀 쪽은 살짝 낙낙하게 나왔어요. 몸통핏이 아래로 갈수록 살짝 좁아지지만 허리를 조이는 정도는 아니라서 괜찮았습니다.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합성 소재라 광빨이 좀 느껴져서 가격 대비 소재감이 살짝 아쉬웠습니다. 다음은 코스 저지 럭비 티셔츠 입어봤어요. 컬러는 별로였는데 왠지 other 컬러도 나올 것 같아서 핏 먼저 보려고 입어봤습니다. X small 사이즈 입었는데도 굉장히 낙낙했어요. 일단 카라 부분이 너무 목 위로 올라오고 전체적으로 빳빳한 소재감이라서 저한테는 좀 아니었습니다. 다음은 코스에 살짝 낙낙한 일자 핏 데님 팬츠예요. 24, 25 두 사이즈 모두 맞았는데 조금 더 낙낙하게 입고 싶어서 25 사이즈로 입어봤습니다. 워싱도 너무 강하지는 않은 예쁜 컬러감의 중청 데님이에요. 같은 모델 여름 상품을 너무 잘 입었었는데 한 가지 단점은 지퍼 부분이 단추라는 점이에요. 화장실 갈 때 살짝 불편하긴 했지만 기본 데님 팬츠로 추천이에요. 요즘 이렇게 턱 있는 데님 팬츠가 또 유행이라서 자라에서 입어봤습니다. 역시 둥둥이들은 이런 애매한 핏 입으면 바로 퉁퉁이가 되어버려요. 저한테는 전체적으로 방방한 핏이 너무 부하게 느껴져서 패스하겠습니다. 다음은 레이어드한 것처럼 허리단에 배색 포인트가 들어간 슬랙스를 입어봤습니다. 사실 이건 예전에 온라인 주문으로 입어봤었는데 사이즈 미스로 반품한 거라서 한 사이즈 up해서 다시 입어봤어요. 이건 허리 디테일 때문에 상의를 넣어서 입거나 크롭으로 입어야 예쁜 바지인데 낯가리는 제 배가 조금 부담스러워해서 살 좀 빼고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앤아더스토리즈로 이동! 인기템이었던 새틴 보호백도 재입고되어 있고 다양한 스웨이드백이 출시되었더라고요. big hobo백이 워낙 트렌드라 그런지 스웨이드 소재로 세 컬러나 출시되었고 저는 중간 톤 매봤습니다. 트렌드 요소를 모두 갖춘 스웨이드 소재의 big hobo bag 찾으신다면 이 상품 괜찮으실 것 같아요. 다음은 플랩이 있는 half moon shape의 스웨이드 백을 매봤는데요. 저한테는 크기나 활용도 면에서 이 상품이 가장 편안하게 느껴졌어요. 이건 앞에 매본 가방의 라지 사이즈. 스퀘어 모양의 사이즈가 다소 큰 감이 있지만 스트랩 좀 줄여서 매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앤아더스토리즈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이 레더백이에요. 칼라도 너무 예뻤고 플랩이 있어서 디자인이 깔끔하고 좋았어요. 마시모두띠로 가볼게요. 올해 스웨이드 가방 딱 하나 산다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 유행 안 타고 오래 쓸 수 있는 베이직한 디자인이고요. 숄더와 크로스 연출이 모두 안정적으로 예쁘게 가능하고 스트랩이 너무 얇지 않아 좋았어요.
마시모두띠에서 예쁜 가을 니트들도 입어봤어요. 이건 너무 마음에 들었던 가디건이고요. 카라 가디건이라서 단독으로 입기에도 예쁘고 넣어 입지 않아도 딱 좋은 기장감이었어요. other 컬러로는 그레이와 네이비가 있었는데 저는 카키빛이 살짝 들어간 이 모카 베이지 정도의 컬러감이 가장 좋았고요. 소재는 울 100인데 20%의 재생울이 섞여 있다고 나와 있더라고요. 소재도 착하다. 이건 컬러가 너무 예뻐서 입어본 가디건인데 매장 조명 때문에 카메라에 컬러가 제대로 안 담기더라고요. 이건 실제로는 채도가 훨씬 더 낮고 영상처럼 파랑색의 느낌보다는 청록의 느낌이 강한 컬러감이에요. 저는 딱 맞게 입으려고 X small 사이즈 입어봤는데 S 사이즈가 더 편안하게 맞았을 것 같아요. 레오파드가 역시 유행은 유행인가 봐요. 걸려있는데 너무 예뻐 보였던 가디건. 평소에는 이런 거 눈길도 안 주는데 말이죠. 도톰하면서 굉장히 hairy한 소재감이고요. 가장 작은 사이즈인데 슬림한 핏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단독으로 입기보다는 오픈해서 아우터처럼 입어주시는 게 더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레드 풀오버. 홈페이지에서 볼 때 너무 컬러가 쨍하지 않고 그윽해 보여서 궁금했어요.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었는데 몸통 밑단으로 갈수록 좁아지는 핏이 저한테는 조금 어정쩡하게 느껴졌어요. 낙낙하고 여리여리한 핏을 기대했는데 size up하면 다른 부분들도 안 예쁘게 커질 것 같아서 미련 없이 두고 왔어요. 이것도 홈페이지에서 먼저 보고 궁금했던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예요. 세미 크롭 기장에 전체적으로 낙낙한 핏이라서 X small인데도 여유있게 맞았어요. 한껏 드랍되어 있는 어깨 라인이 좀 힘차게 서있는 느낌이라서 날씬해 보이는 핏은 아니에요. 컬러가 딱 마음에 드는 게 아니라서 other 컬러 나올 때까지 한번 지켜볼게요. 다음은 폴로. 너무 클래식한 브랜드이지만 저한테는 폴로가 잘 안 어울려요. 스트라이프 럭비티의 홍수 속에서 이런 컬러 잘 안 입을 걸 알지만 혹시나 해서 입어봤어요. 역시나 너무 안 어울렸고요. 준이에게도 reject당해서 고이 벗어두고 왔답니다. 폴로 하면 케이블 니트는 빼놓을 수가 없죠. 크롭 기장에 케이블 니트가 있어서 입어봤어요. 이 아이도 역시 드랍 숄더 니트라서 어깨 라인이 자기 주장이 참 강했고요. 기본형이 아니고 두께, 핏, 코디 활용도가 전체적으로 딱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라서 패스. 다음은 역시 마음이 편해지는 기본 컬러의 기본형 케이블 가디건 입어봤어요. 워낙 많이 입으시는 기본형이지만 사실 저는 기본 핏으로 이런 두꺼운 니트는 잘 입지 않아요. 아니 그리고 이거 입는 순간부터 미친 듯이 기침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루 종일 목이 깔깔한 느낌이 지속됐어요. 아울렛에서 구매하시는 분들 소재 잘 확인하세요. 지금까지 입어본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 이 두 가지였어요. 그래서 제 선택은
그래서 제가 최종 구매한 건 이 마시모두띠 가디건이에요.
가을이랑 잘 어울리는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었고 소재, 핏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어서 얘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조금 더 여유 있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은데 저는 단독으로 하의랑 같이 좀 이렇게 짧게 입으려고 딱 맞는 사이즈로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습니다. 살짝 화면이 밝게 보이긴 하는데 얘보다 조금 더 다크한 컬러예요. 지금 거울로 보이는 이 컬러가 거의 맞는 컬러인 것 같아요. 이거는 매장에서 봤을 때도 되게 많은 분들이 좀 입어보고 만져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베이직하게 입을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